어떤 도구를 사용하면 타이탄이 될지 그 도구를 살펴보는 시간, 종자독서 40번째입니다. 함께 책 읽는 구독자님들도 저도 너무 흐뭇합니다. 시작이 반이라는 말은 제대로 된 시작만 있으면 이미 반 이상을 이루었다는 뜻입니다. 이 책은 전 세계적으로 자기 개발에 입문한 사람이라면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로 유명한 책인데요. 타이탄이란 자기 분야에 이름난 사람, 즉 거인이라는 뜻입니다. 사실 저 같은 소인은 나보다 한 발 앞서 나간 초보에게 배우는 게 훨씬 와닿지 거인은 너무 먼 나라 이야기였습니다. 하지만 팀 페리스처럼 유명한 사람의 통찰로 만들어진 이 책 한 권에는 얼마나 많은 보물이 들어가 있을지 그건 읽는 사람의 몫이라고 생각합니다. 팀 페리스는 팟캐스트 진행을 위해서 지난 3년간 수백만 청취자와 함께 뽑은 세상에서 가장 성공한 200명을 초대해서 인터뷰를 했다고 합니다. 보통 사람에서 어떻게 타이탄이 됐는지 그들의 성공 노하우와 철학, 삶의 지혜를 많은 사람들과 공유하기 시작했는데요. 특히 저자는 그들이 말해주는 노하우를 벤치마킹하면서 깨달은 61가지로 이 책을 완성했다고 합니다. 우리가 해야 할 중요한 일이 있습니다. 이 책을 꼼꼼하게 읽고 각자의 삶에 적용할 아이디어를 내 일상에 가져오는 겁니다. 이게 바로 남는 독서입니다. 그렇다면 타이탄들은 평범한 우리와 어떻게 달랐을까요? 그들은 정확한 목표와 그 목표를 향한 디테일한 루틴을 가지고 있었고 강력한 집중력의 소유자였다고 합니다. 그러면 의심병 많은 저 같은 사람은 꼭 이렇게 딴지를 겁니다. 강력한 집중력이 있으니까 뭔가를 이루었겠지. 결론은 이들도 타고난 집중력이 아니라 꾸준히 훈련한 결과였다고 합니다. 타이탄들도 자기보다 능력 있는 사람을 만나면 부러워하고 좌절하고 두렵고 의심했답니다. 저들도 사람이니까요. 심지어 최소 10번 이상은 실패하라고 말합니다. 인디언들이 기우제를 지낼 때마다 비가 오는 것은 비가 올 때까지 기우제를 지냈기 때문이라는 이치와 같았습니다. 그들에게는 그 어떤 신화도 발견되지 않았고 결점투성이임에도 불구하고 땀과 노력, 정교한 계획으로 한 걸음씩 나아갔다는 겁니다. 저도 이만큼 살아보니까 인생의 계단은 한 칸씩 한 칸씩 올라가는 게 가장 높이 올라가는 방법이라는 것을 깨닫게 됐습니다.
이제부터는 타이탄의 도구들을 살펴보겠습니다. 각자 본인에게 맞는 것 한두 개를 일상에 적용하다 보면 이거 은근히 재밌는 놀이가 되더라고요. 첫 번째는 승리하는 아침을 만드는 5가지 의식이라는 제목이 나옵니다. 사실 이 책은 첫 번째 제목을 쓴 38페이지까지만 읽어도 남는 독서가 충분할 것 같습니다. 첫 번째가 잠자리를 정리하라인데요. 이때 이부자리를 정리를 그냥 습관적으로 하는 게 아니고 의식적으로 하라는 겁니다. 저에게는 오늘 하루를 내가 문을 연다는 일종의 의식이었습니다. 의식이란 삶의 통제권을 내가 갖는 일이고 사라지는 게 아니라 살아가는 일이고 생각당하는 게 아니라 생각하는 일이었습니다. 아주 사소한 일이지만 나하고의 약속을 실행했다는 작은 성취감을 느낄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두 번째가 명상하라입니다. 명상의 핵심은 정신을 집중하는 데 있지 않고 생각이 흩어지고 있는 것을 알아차리는 데 있습니다. 내 생각이 지금 여기에 머물지 못하고 달아나면 알아차려서 다시 지금 여기에 데려다 놓는 일이 명상입니다. 명상은 내 생각을 관찰하는 일이고 현재를 사는 일입니다. 만약 명상이 어렵게 느껴진다면 하루에 10분 깊은 호흡을 하면서 들숨과 날숨에 집중해 보는 것을 추천합니다. 사실 저는 아주 산만한 스타일이라 책 읽기에 어려움이 많았습니다. 그런데 명상을 통해서 집중력을 아주 많이 키워왔습니다. 세 번째, 몸을 움직이라고 합니다. 자고 일어나면 온몸의 감각을 깨우는 일인데 저는 30층 계단 타기를 한 지 한 7개월이 넘었는데요. 놀랍게도 허리 디스크가 많이 좋아져서 이제는 구두를 신을 수 있습니다. 네 번째가 차를 마셔라 인데요. 따뜻한 차 한 잔으로 시작하는 아침은 특별합니다. 다섯 번째가 아침 일기를 쓰라 인데요. 저는 감사 일기를 쓰고 오늘 해야 할 일을 적습니다. 이 5가지를 주 5일 실행하고 있는데요. 물론 하기 싫을 때도 있고 늦잠 잘 때도 있지만 큰 틀은 이 안에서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참 뿌듯합니다. 돈만 버는 게 아니라 내 기쁨을 내가 벌어 쓰고 있는 중입니다. 2021년의 키워드 중에 미라클 모닝이 유명하다는 걸 들어보셨죠? 미라클 모닝을 하는 사람들의 루틴은 아마도 위에 5가지와 함께하는 사람들일 겁니다. 타이탄들은 무언가를 얻어내려고 하기 전에 무언가 스스로 유용하고 도움이 되는 존재가 되면 얻어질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인간의 본질을 파악하라. 인간은 감정적이다. 우리는 숫자가 아니라 늘 어떤 서사, 이야기하고 연결되고자 한다.
머리가 아니라 가슴을 먼저 공략하라. 사람들은 시대가 아무리 변해도 진정한 것, 날 것, 솔직한 것에 굶주려 있다는 사실을 깨달아라. 솔직하게 드러낸 취약성은 사람들에게 신뢰를 심어주는 훌륭한 도구가 된다. 속이 울렁거리고 얼굴이 화끈거려 몹시 불편하더라도 기꺼이 먼저 자신의 취약한 부분을 드러내는 사람을 세상은 더 높게 평가하고 도와준다. 상대에게 도움의 기회를 제공하는 사람이 가장 용감한 사람이다. 이런 사람만이 빠르게 성장한다. 살다가 보면 두려움, 분노, 불안 이런 감정들이 오지 않을 수가 없다. 그런 감정이 올 때는 그 감정에 사로잡히지 말고 관찰해보라. 이것들이 어떻게 망둥이처럼 날뛰는지, 그 날뛰는 감정과 싸운다는 것은 모래 늪에서 허우적거리는 것과 같다. 이것들에게 이름을 붙이고 알아차리고 그냥 바라보자. 그것이 우리에게 필요한 지혜고 최선의 공격이고 최선의 방어다. 이렇게 자신을 알고 인간의 본질을 깨달으라고 이야기합니다. 뭔가 하고 싶은 것, 되고 싶은 것, 이렇게 정확한 목표가 생기면 그 한 가지 목표를 향해서 하루 두세 시간 집중할 것을 주문합니다. 아주 작은 것부터 하루하루 실행해 나가라고 권하는데요. 자신이 도달하고자 하는 명확한 지점이 있으면 극한의 고통도 견뎌낼 수 있는데 요는 목표가 흔들릴 때 의심이 찾아와 실행 에너지가 떨어진다고 말합니다. 디지털이 발전할수록 글 쓰는 사람, 말 잘하는 사람이 기회를 얻는다고 하는데요. 의문을 질문으로 바꾸라고 합니다. 의문은 우리를 부정적인 감정에 집중시키지만 질문은 앞으로 나가게 합니다. 자주 의문을 가지는 저는 이 부분을 읽으면서 제 자신을 알아차리게 됐습니다. 당연히 다독에 관한 이야기도 나옵니다. 다독은 머리로만 아는 것을 몸에 새겨 신념으로 만들어주는 훌륭한 도구인데요. 다독은 삶을 바꾸는 일이고 신념을 바꾸는 일입니다. 자본주의는 희귀한 능력에다 돈을 지불해 주는데요. 어느 때보다 경쟁이 높은 이 시대에 글쓰기와 말하기 능력은 희귀한 능력이라고 타이탄들은 이구동성으로 말을 합니다. 글은 화려하기보다는 솔직해야 하는데요. 100개를 다 가졌다고 말하는 게 아니라 20개 정도 가지지 못했음을 솔직하게 말하라고 합니다. 인간의 본질은 남들의 화려한 성공 앞에서는 질투와 좌절을 느끼지만 남들의 아픔을 보면 위안을 받는 존재들입니다. 불행하게 살다간 예술가들의 작품을 보며 위안을 얻는 일도 같은 맥락입니다. 우리는 SNS 명품 자랑질에 위안을 얻지 못합니다.
Deloading time 이야기가 나옵니다. 어떤 일을 할 때 늘 엑셀레이터만 밟게 되면 과부하가 생기니까 발을 떼고 브레이크도 살짝 밟아라. 즉 하던 일에서 잠시 떠나오면 그 일을 더 잘하게 된다는 이야기였습니다. 제가 책쓰기를 할 때 번아웃에 걸린 적이 있는데요. 그 길을 빠져나와 휴식을 갖고 나서야 속도를 낼 수 있었던 게 deloading time의 경험이었습니다. 저는 지금 나이든 계절에 속해 있습니다. 이 계절은 시간이 많다는 뜻인데요. 전업주부의 무한정 시간은 시간 없음과 동의어였습니다. 제 일상의 작은 규칙을 세워놓고 꾸준히 실행한다는 것은 오히려 자유를 얻는 일이었습니다. 타인을 위하고 세상을 위하는 일은 궁극적으로 나를 위하는 일이었습니다. 그 외에도 팀페리스 특유의 통찰이 곳곳에 배치되어 있는 타이탄의 도구들, 시간 관계상 다 전하지를 못했으니까 꼭 완독 추천합니다. 감사합니다.